옛날 산과 들이 살아 숨쉬는 고을 하나가 있었습니다. 산자락마다 약초가 지천으로 피어나고 계곡물에는 약수가 흐른다는 소문이 자자했던 그런 고장이었지요. 그 고을의 남녀노소 누구나 인정하는 처녀 하나가 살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약초 있는 처녀라 불렀습니다. 이름보다 그 별명이 더 유명했으니 그만큼 그녀의 재주가 뛰어났다는 뜻이었지요. 처녀는 새벽 안개가 자욱한 산길을 걸으면서도 바람에 실려오는 약초 향을 먼저 맡고 종류를 척척 맞췄습니다. 쑥인지 당귀인지 황기인지 천궁인지 눈을 감고도 코끝으로 먼저 알아차렸지요. 그녀가 산에서 약초를 캐와 약을 지으면 해열에는 해열대로, 거담에는 거담대로, 진통에는 진통대로 기가 막히게 들어맞았습니다. 마을 노인들은 혀를 차며 말하곤 했습니다. 저 처녀는 산이 직접 기른 사람이다. 산신령이 몰래 가르쳐준 게 아니고서야 어찌 저럴 수가 있겠나. 처녀의 아버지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쑥스러워하면서도 속으로는 무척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산의 재주가 뛰어나도 혼례만큼은 혼자서 이룰 수 없는 법이었습니다. 처녀의 나이가 스무 고개를 넘어서자 아버지는 슬슬 시집을 권했고 마을 사람들도 노총각, 총각들을 들먹이며 중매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처녀는 단호했습니다. 저와 비슷하게 사람을 살리는 재주를 가진 분이 아니면 평생 혼자 살아도 괜찮습니다. 그 까다로운 기준 때문에 처녀는 해가 바뀌도록 혼례를 치르지 못했지만 그 고집 또한 만만찮았습니다. 아버지는 답답해했지만 딸의 뜻을 꺾을 수는 없었지요. 처녀의 소문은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약초에 밝은 처녀가 사람을 살리는 재주를 가진 배필을 찾는다더라. 그 소문은 장터에서 장터로, 주막에서 주막으로 퍼졌고 마침내 먼 고을의 약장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그 약장수는 화려한 옷차림의 말솜씨가 뛰어난 자였습니다. 어디서 배웠는지는 모르겠으나 손놀림이 번갯불처럼 빨라서 장터에서 약재를 섞고 빻고 끓이는 모습만으로도 구경꾼들의 탄성을 자아냈지요. 그는 약을 팔 때마다 입담 좋게 떠들어댔습니다.
이 약은 하늘에서 내린 신약이요. 먹으면 백가지 병이 사라지고 천년을 살 수 있소. 물론 과장이 심했지만 사람들은 그의 달변에 넘어가 주머니를 열곤 했습니다. 약장수는 처녀의 소문을 듣자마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약초에 밝은 처녀라면 나와 잘 맞을 것이다. 내 말솜씨와 그녀의 약초 실력을 합치면 장터에서 돈을 쓸어 담을 수 있을 텐데. 그는 속셈을 품고 처녀가 사는 고을로 찾아왔습니다. 약장수가 마을 어귀에 나타났을 때 사람들은 그의 화려한 차림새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비단 도포에 옥으로 만든 장식을 달고 손에는 온갖 약재가 든 보따리를 들고 있었으니까요. 그는 처녀의 집 앞마당에 당당히 서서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소문을 듣고 찾아왔소이다. 나는 천하를 떠돌며 온갖 약재를 다루어 본 약장수요. 처녀께서 원하시는 사람을 살리는 재주라면 이 몸에게도 충분히 있소이다. 처녀는 약장수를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화려한 겉모습과 자신만만한 태도가 눈에 들어왔지만 처녀는 겉모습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재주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처녀는 담담하게 물었습니다. 약장수는 기다렸다는 듯이 보따리를 풀었습니다. 그 안에는 온갖 약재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능숙한 손놀림으로 약재를 섞고 빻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손놀림만큼은 일품이었지요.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어 구경했습니다. 약장수는 약재를 끓이면서 달달한 향까지 더했습니다. 이 약은 맛도 좋고 향도 그윽하여 누구나 기꺼이 먹을 수 있소. 그가 만든 약은 겉으로 보기엔 번지르르 했습니다. 색깔도 곱고 향도 좋았지요. 하지만 처녀의 눈에는 다른 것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약재의 혼란이었습니다. 쓴맛을 줄이려고 들깨 가루를 섞은 흔적, 약의 성질보다 향을 먼저 내세우려 한 속셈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처녀는 그가 만든 약을 손에 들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약은 사람의 병을 낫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장터에서 잘 팔기 위해 만든 것이군요. 약장수의 얼굴이 순간 굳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시오? 이 약은 효험이. 그가 변명하려 했지만 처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약은 사람의 병을 누그러뜨리기 위한 것이지 먹는 즐거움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약을 파는 재주는 있어도 사람을 살리려는 마음은 부족하십니다. 처녀의 말에 약장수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속셈이 들통난 것을 알고는 멋쩍게 웃으며 자리를 떴습니다. 첫 번째 후보는 그렇게 재주 있는 자의 문턱에도 들지 못한 채 발길을 돌렸습니다. 약장수가 떠난 지 보름쯤 지났을 때 두 번째 구혼자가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화려한 차림새도 거창한 말솜씨도 없었습니다. 그저 수수한 옷차림에 수줍은 표정을 짓고 있는 평범한 사내였지요. 그는 이웃 마을에서 온 약초꾼이었습니다. 산짐승을 다룬다거나 약을 판다거나 하는 화려한 경력은 없었습니다. 다만 동네 산과 들에서 나는 약초만큼은 누구보다 잘 안다는 소문이 작게나마 퍼져 있었습니다. 사내는 어릴 적부터 들판에서 뛰어놀며 쓴풀, 단풀, 독풀을 구분했습니다. 동네 사람들 머리가 아프면 쑥을 캐다 주었고 배탈이 나면 감초를 먼저 찾아다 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믿었고 그 역시 자신의 재주에 어느 정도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처녀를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제가 약초에 대해 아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만 사람을 돕는 마음만큼은 진심입니다. 사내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처녀는 사내를 멀찍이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손은 약초를 뜯고 찢느라 달아 있었습니다. 밤새 쑥을 찧어 노인을 돕던 흔적, 들판을 헤매며 약초를 캐던 자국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지요. 처녀는 그 흔적들을 눈에 담았습니다. 그의 재주는 결코 초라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좁은 세상에서만 머문 재주였습니다. 처녀는 곧 그를 시험하기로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약초들을 구분해 보시겠습니까? 처녀가 내놓은 것은 사내가 평소 알던 약초가 아니었습니다. 조금 더 깊은 산, 사흘거리 너머 산에서 나는 약초 세 가지였습니다. 사내는 처녀가 내놓은 약초를 손에 들고 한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첫 번째 약초는 어렴풋이 본 것 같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전혀 본 적이 없었습니다. 세 번째는 혹시 쑥의 한 종류가 아닐까 싶었지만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쑥인가요? 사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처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깊은 산에서만 나는 당귀의 어린잎입니다. 쑥과 닮았지만 약성은 전혀 다르지요. 사내는 점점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약초도 제대로 마치지 못했습니다. 처녀는 사내의 당황한 모습을 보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마을 밖으로 나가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사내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실 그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마을 밖만 나가면 길을 잃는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는 동네 산자락에서는 약초를 척척 찾았지만 사흘 거리 바깥 산에 들어갔다 하면 똑같은 나무 밑을 세 번은 돌고 결국 지나가는 나그네에게 데려다 달라 조르기 일쑤였습니다. 저는 마을을 벗어나면 방향을 잃습니다. 사내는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먼 산까지 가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아는 것은 이 마을 주변의 약초뿐입니다. 처녀는 사내의 솔직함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쉬움도 느꼈습니다. 당신은 사람을 돕는 마음은 진심입니다. 하지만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용기가 부족하십니다. 사내는 그 말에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처녀의 말은 가혹했지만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재주는 있었지만 그 재주가 사람을 더 넓게 살리지는 못했습니다. 좁은 울타리 안에서만 머물렀던 것이지요. 죄송합니다. 제 부족함을 알았습니다. 사내는 조용히 인사를 하고 돌아갔습니다. 두 번째 후보도 처녀 곁을 스쳐가는 바람으로 지나갔습니다. 세 번째 구혼자는 한 달 뒤에 나타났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스스로 나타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을 어르신들이 그를 데려온 것이었지요. 처녀야, 이번에는 우리가 사람 하나 데려왔다. 말수는 적지만 좋은 사람이니 한번 만나보거라. 어르신들의 말에 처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당에 들어선 사람은 조용한 인상의 나무꾼이었습니다. 말수가 적어 마을 사람들조차 어떤 사람인지 제대로 알지 못했지만 그의 삶에는 거짓이 없다는 것만은 모두가 인정했습니다.
나무꾼은 아픈 노인이 있으면 땔감을 나누어 주었고 쓰러진 나무가 있으면 힘껏 옮겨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독초가 자라는 음습한 길목에서는 사람들이 잘못 먹지 않도록 독초 주변을 정리해 두는 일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처녀는 나무꾼을 처음 보는 순간 뭔가 다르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화려한 약장수처럼 자신을 드러내지도 않았고 약초꾼처럼 재주를 내세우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서 있을 뿐이었는데 그 모습에서 깊은 울림이 느껴졌습니다. 약초에 대해 아는 것이 있으십니까? 처녀가 물었습니다. 나무꾼은 잠시 생각하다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많이 알지는 못합니다. 다만 숲에서 오래 지내다 보니 어떤 풀이 독이 있고 어떤 풀이 약이 되는지 정도는 압니다. 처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다면 시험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처녀는 세 가지 약초를 내놓았습니다. 빛깔이 닮았지만 약성이 전혀 달랐습니다. 어느 것은 독을 내고 어느 것은 끓여야 약이 되며 또 어느 것은 향이 약의 효험을 좌우했습니다. 나무꾼은 풀을 손에 올리고 천천히 숨을 들이켰습니다. 약장수처럼 번개 같은 손놀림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약초꾼처럼 화려한 말로 감싸는 일도 없었습니다. 그저 날마다 숲에서 풍경을 듣고 나무의 숨을 가까이서 지켜본 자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조용한 판단을 내렸습니다. 나무꾼은 첫 번째 약초의 줄기를 손가락으로 살며시 문질렀습니다. 이것은 잎을 비비면 약간 톡 쏘는 향이 납니다. 독성이 있어 함부로 먹으면 안 되는 풀입니다. 정확했습니다. 두 번째 약초를 들어 햇빛에 비춰보았습니다. 이것은 그늘에서 말려야 약효가 살고 날 것으로는 쓸 수 없습니다. 역시 맞았습니다. 세 번째 약초는 코끝에 가까이 대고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이것은 향이 약의 핵심입니다. 끓이면 향이 날아가므로 생것을 곱게 빻아서 써야 합니다. 완벽했습니다. 처녀는 나무꾼의 대답을 들으며 점점 눈빛이 밝아졌습니다. 풀의 결이 내는 미세한 향, 손끝에 배어오는 촉감, 말라가는 속도의 차이. 그는 그 모든 것을 더듬으며 약성을 정확하게 짚어낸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정확히 아십니까? 처녀가 물었습니다.
나무꾼은 수줍게 대답했습니다. 숲에서 일하다 보면 풀들이 제 모습을 드러냅니다. 아침 이슬에 젖었을 때와 저녁 햇살을 받을 때가 다르고 비가 온 뒤와 가뭄 때가 다릅니다. 그저 그것을 지켜봤을 뿐입니다. 처녀는 처음으로 얼굴빛을 누그러뜨렸습니다. 이 사람이 가진 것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었습니다. 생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이었습니다. 독초를 정리한다고 들었습니다. 왜 그런 일을 하십니까? 처녀가 물었습니다. 나무꾼은 잠시 생각하다 말했습니다. 사람이 다치지 않았으면 해서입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을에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을의 한 아이가 독초를 잘못 먹고 쓰러진 것이었습니다. 아이의 어머니는 울부짖었고 마을 사람들은 아비규환이었습니다. 처녀도 급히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먹은 독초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증상만으로는 여러 가지 독초 중 하나일 수 있었고 잘못 약을 쓰면 오히려 더 위험해질 수 있었습니다. 처녀가 난감해하는 사이 나무꾼이 조용히 아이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아이의 뺨을 살피고 숨결을 들어본 뒤 입술의 색과 손톱의 변화를 살폈습니다. 그리고는 한마디 말도 없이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사람들은 걱정스러운 눈으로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 나무꾼이 돌아왔습니다. 손에는 산기슬 그늘에서만 나는 희귀한 잎사귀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잎을 다리고 찧어서 아이가 삼킬 수 있을 만큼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아이의 입술에 살짝 적셨습니다. 잠시 뒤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이의 배가 진정되고 숨결이 돌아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새파랗게 질렸던 얼굴에 조금씩 혈색이 돌아왔습니다. 아이의 어머니는 나무꾼의 손을 붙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제서야 나무꾼이 가진 재주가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그의 재주는 말로 꾸미는 재주가 아니었습니다. 손의 속도를 자랑하는 재주도 아니었습니다. 위험을 알아보고 사람이 다치기 전에 먼저 움직이며 생명의 가벼운 숨소리까지 살피는 재주였습니다. 처녀는 조용히 나무꾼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동안 많은 이들이 자신의 재주가 빛나 보이려 했지만 정작 이 나무꾼은 남의 생명이 꺼지지 않도록 그늘 속에서 일해왔습니다. 당신이야말로 진정으로 사람을 살리는 재주를 가진 분입니다. 처녀가 말했습니다. 나무꾼은 부끄러운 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하여 처녀는 나무꾼을 반려로 맞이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후 산과 들의 약초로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함께 이어갔습니다. 화려하지 않았지만 진심 어린 그들의 손길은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지금도 이 고을 저 고을을 떠도는 야담이 되어 풀향기처럼 은근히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진짜 재주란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남을 살리기 위한 것이라는 교훈과 함께 말입니다.